안녕하세요, 에라잉에디입니다. 지난번에 from의 느낌을 알아보고 대표적인 뜻 다섯 개를 그림으로 그려보고 예문도 연습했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언급한 범위, 구별, 제거, 변화 등의 의미도 앞으로 접하실 예문을 통해 서서히 익히시면 좋겠다고 했는데 직접 그림으로 설명해 주셨으면 하는 구독자분이 계셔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From의 기본적인 느낌에 대한 것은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으니까 아직 확인 안 하셨다면 이번 영상 끝나고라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추가적인 from의 의미들 바로 그려보겠습니다. 의미가 조금 어려워져서 몇몇 예문들이 어렵긴 하지만 from의 기본 느낌만 가지고 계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나머지는 연습을 통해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으니 소리내서 연습해 주세요. 첫 번째는 범위를 나타내는 무엇 무엇에서입니다. 이 레스토랑은 비빔밥에서 신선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한국 요리를 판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This restaurant serves various Korean dishes from bibimbap to 신선로. 비빔밥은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을 떠올렸을 때 바로 생각할 수 있는 음식이어서 from을 통해 여기서의 시작점이 되는 기준이 된 것이고 그 음식의 종류가 궁중요리의 대표격인 신선로까지 범위를 정한 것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모든 한국 음식을 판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is restaurant serves various Korean dishes from bibimbap to 신선로. 그 벼룩시장은 오십 센트에서 오천 달러에 이르는 넓은 가격대를 가지고 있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The flea market has a wide range of prices from fifty cents to five thousand dollars. 벼룩시장에 나온 물건의 가격대의 범위의 시작, 즉 가장 낮은 가격이 오십 센트라는 것을 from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e flea market has a wide range of prices from fifty cents to five thousand dollars. 두 번째는 특정 조직의 출신을 나타내는 어디 어디의 어디 어디 출신의입니다. 이건 구독자님이 주신 예문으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구글의 톰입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m Tom from Google. From을 출신으로 할 때 가장 잘 쓰시는 게 출생지나 국적을 이야기할 때죠. I'm from Korea처럼 말이죠. 내가 존재하게 된 지리학적인 시작점이 한국이라는 걸 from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출신이 현재 몸담고 있는 조직이나 회사 등에도 적용되는 것은 상대방의 질문이나 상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문은 서로의 직장을 말하거나 소개하는 자리에서 나왔을 겁니다. 내가 현재 일적인 신분을 가지게 되는 시작점이 구글이라는 회사라는 것을 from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구글이라는 회사가 없다면 톰이라는 사람의 직업적인 존재는 없어지는 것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from을 지리학적인 국적 등의 출신에만 사용했다면 이번 기회에 그 활용 범위를 넓혀보세요. 그럼 그 한국 축구 선수는 토트넘의 손흥민이야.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e Korean soccer player is 손흥민 from Tottenham Hotspur. 손흥민 선수의 현재 직업적인 선수로서의 시작점이 토트넘이라는 것을 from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e Korean soccer player is 손흥민 from Tottenham Hotspur. 세 번째는 변화를 나타내는 무엇 무엇에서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서울이 활력의 도시에서 침묵의 도시로 바뀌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Seoul has changed from a dynamic city to a silent city because of COVID nineteen. 서울이 변화를 겪어 결과적으로 침묵의 도시가 된 출발점이자 시작점은 활력의 도시에서부터였다는 것을 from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Seoul has changed from a dynamic city to a silent city because of COVID nineteen. 이 문장들을 영어에서 한국어로 번역할 수 있나요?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Can you translate these sentences from English to Korean? 번역을 함으로써 한국어로 변화될 문장들의 시작점은 영어라는 것을 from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Can you translate these sentences from English to Korean? 네 번째는 구별을 나타내는 무엇 무엇과 무엇 무엇와입니다. 구별이라는 의미의 특성상 구별과 관련 있는 different와 함께 많이 사용한다는 것 미리 참고하시고, 이 편집 프로그램은 내가 평소에 사용하는 것과 매우 다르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This editing program is very different from the one I usually use. 새롭게 접한 이 편집 프로그램과 구별, 즉 차이점을 판단하는데 시작점, 즉 기준점이 되는 것이 the one I usually use, 내가 평소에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다 라는 것을 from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This editing program is very different from the one I usually use. 대학원은 대학교와 많이 다른가요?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s graduate school very different from college? 여기서도 대학원에 대해 잘 모르는 질문자가 어떤 것인지 차이점을 구별해내기 위한 시작점, 즉 기준점이 대학이라는 것을 from이 나타내주고 있죠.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Is graduate school very different from college? 마지막으로 분리, 제거를 나타내는 무엇 무엇에서입니다. 그는 보통 목욕하기 전 약지에서 그의 반지를 뺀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He usually takes his ring off from the ring finger before he takes a bath. 그가 목욕 전에 그의 반지를 take off, 빼서 분리 및 제거하는 시작점이 약지라는 것을 from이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He usually takes his ring off from the ring finger before he takes a bath. 갑자기 그녀는 그 탁자에서 신문을 집어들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All of a sudden, she picked up a newspaper from the table. 그녀가 집어든 신문이 분리된 시작 지점이 그 탁자라는 것을 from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All of a sudden, she picked up a newspaper from the table. 기본 느낌을 가지고 동사와 주체의 존재 상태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활용되는 전치사 특성을 이번 from 영상으로 더욱 자세히 살펴보시고 연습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 감사드립니다.